네, 안녕하세요. 벤츠파는 직장인 벤직이입니다. 오늘은 GLE 450 일반 SUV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격은 1억 3,430만 원이고요. 직렬 6기통에 3000cc mild hybrid 엔진이 적용이 됐습니다. 마력은 381마력이고 검정 시트 말고 베이지 시트나 브라운 시트를 적용하시면 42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연비는 8.5km. 예, 아무래도 이 덩치에 가솔린 3000cc니까 연비가 뭐 그 정도밖에 안 나오겠죠. 네, 복합 기준이고요. 예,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요 그릴 부분이 그 육각형에서 저 스타로고로 바뀌었고요. 저 라이트 디자인도 페리되면서 살짝 바뀌었는데 사실 뭐 두 개 동시에 비교하지 않은 이상 비교하기 힘들죠. 네, 뭐 범퍼 디자인도 살짝 그 색깔 검은색 들어간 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휠은 21인치 전륜 275, 후륜 315입니다. 벤츠 휠 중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죠. 요 마차 휠이 적용이 됐고요. 당연히 앞뒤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보시면은 굉장히 넓어요. 네. 뭐 아무래도 SUV고 대형 SUV니까 뭐 적재하기도 편하고요. 요 벤츠는 트렁크 저 닫힘 버튼 저걸로 트렁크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예. 벤츠 SUV만 저게 해당이 되고요. 저 트렁크 아래 공간도 있고 저 가림막이라고 해야 되나? 저거를 떼서 탈거해서 저 안쪽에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GLE 중에서 그 450부터는 저 일반 SUV 중에서 450부터 저게 의자가 전동으로 폴딩이 돼요. 그리고 300D나 뭐 GLE 쿠페 같은 경우는 저 전동으로 하는 버튼이 없는데, 예, 전동으로 돼서 굉장히 편하고요. 뭐 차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완전 플랫하진 않고 저 위에가 약간 베개처럼 <laughs> 좀 튀어나와 있어갖고 저기다 머리 두시고 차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 폴딩 버튼 옆에 저 높낮이 조절하는 버튼이 있는데 에어서스가 적용돼 있으니까 아래로 5cm 그리고 위로 6cm 조절이 돼요. 그래서 제일 높을 때보다 한 11cm 정도 낮춰지니까 뭐 도움이 되는 높이죠. 그리고 2017년부터 벤츠 전면 유리 왼쪽 하단에 보면은 서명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메르세데스 그리고 고틀립 다임러 그리고 칼벤츠 이렇게 세 개의 서명이 있는데 뭐 차종마다 다르게 들어가 있는데 2017년부터 뭐 창립자나 뭐 이런 관련된 인물들의 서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페리되고 광각미러로 바뀌었죠. 저게. 그래서 굉장히 좀 보기 편해졌고요. 그전엔 솔직히 보기 많이 힘들었어요. 광각이 아니라 평면이니까.
네, 그리고 벤츠 옵션 중에서 뭐 파워 클로징, 요거는 이게 들어갔다 그럼 무조건 그 차는 1억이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되게 인색하거든요, 이 옵션 넣는 게. GLE에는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 타실 때 보시면 요 발판이 자녀 있으신 분이나 어린 자녀들이 있으시면 아무래도 필요하겠죠. 네, 근데 성인한테는 그렇게 도움은 안 되고요. 네, 그리고 뭐 통풍 열선 다 있고 보조석 조절하는 버튼 그것도 있고요. 마감은 잘 돼 있습니다. 네. 벤츠 시트가 저렇게 좀 세밀해요. 무릎 공간도 전동으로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희한한 게 외관은 AMG 라인인데 요거는 AMG 핸들이 아니에요. 제 기억으로는 쿠페는 AMG 핸들이었던 것 같은데, 예, 이건 살짝 언밸런스하죠. 네. 그리고 보조석 보시면은 네, 요 옵션이 에어 밸런스 패키지라고 저 디퓨저 꽂는 칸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하이패스도 보이고요. 저 디퓨저는 뭐 하나에 한 10만원 정도 하는데 아껴 쓰시면 한 6개월 정도 갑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 보시면은 GLE 450부터는 저 전동 시트로 2열이 접히는데 전동 시트가 있는 모델이라서 저렇게 접히는 거예요. 갖고 등받이 각도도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틸팅은 안 되고 적당히 조절은 됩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게 햇빛 가리개는 따로 없어요. 갖고 따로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뭐 쿠페보다는 확실히 일반 SUV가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GLE 뒷좌석은 굉장히 넓어요. 일단 뭐 B pillar 송풍구도 있고 뭐 legroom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이렇게 공조기도 four zone으로 작동이 돼서 뒷자리가 굉장히 쾌적합니다. 네. 뭐 장거리 중에서도 뒷자리는 굉장히 등받이 각도도 굉장히 좀 눕혀지면서 굉장히 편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 조금 의아했던 게 있는데, 저는 저 2열 시트 위에 있는 버튼 저게 당연히 폴딩되는 버튼인 줄 알았는데 버튼을 딱 작동을 하는데 의자가 이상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갖고 뭐지 했는데 이게 약간 3열 시트로 가기 편하라고 하는 뭐 GLS에나 있을 법한 건데 GLE에도 7인승 옵션이 모두가 되니까 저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7인승이 아닌 차에 저기 들어가 있으니까 좀 어이없죠. 그냥 폴딩하는 버튼을 만들어주면 좋았을 텐데 뭐 짐을 빼거나 그럴 때 편할 수 있겠죠.
예, 마지막 본네트 열어볼 텐데 저 운전석에서 레발 당기고 저 벤츠마켓에서 한 뼘 하시면은 저렇게 탈거가 됩니다. 그리고 모든 GLE에는 저렇게 비싼 카본이 들어가 있어요. 예. 저 카본이 굉장히 비싸고 이제 튼튼하고 가벼운 소재인데 아무래도 안전이나 뭐 이런 경량화 때문에 잘 들어간 것 같고요. 그리고 직렬 6기통 엔진이 아주 꽉 차 있죠. 여기 GLE에는 워셔액이 또 좀 그렇게 불편한 위치는 아닌 것 같아요. E클래스나 요즘 신형은 저 안쪽이 되게 불편하게 돼 있는데 이거는 잘 돼 있고요. 배터리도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에 있네요. 네. 이상 GLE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차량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잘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